안녕하세요. 유익한 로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럭키인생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덥죠? 숨이 턱 막히는 더위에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밖에선 또 캄보디아와 태국 사이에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고 뉴스 보기조차 무거운 요즘 날씨입니다. 그런데 로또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몇 주간 결과 흐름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성적도 부진하고 예상 밖의 숫자들이 계속 등장했죠. 이럴 때일수록 더 차분하게, 더 냉정하게 패턴을 봐야 할 때입니다. 오늘도 숫자의 흐름을 따라 작은 가능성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번 주 당첨 결과와 추천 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1182회차 추천수 및 결과입니다. 당첨번호는 1, 13, 21, 25, 28, 31, 보너스 번호 22번입니다. 1등 당첨금액은 약 21억 원, 2등은 5,800만원, 3등은 150만원 정도이네요. 당첨 게임 수를 살펴보면 지난주 대비 4명이 감소한 13명, 2등은 7명이 감소한 79명, 3등은 94명이 감소한 3,015명입니다. 1등은 자동 11분, 수동 2분이 되셨네요. 판매수는 전주 대비 약 160만 수가 증가했습니다. 럭키인생 추천번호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번주 추천 조합의 합계인데요. 점수 합계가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보입니다. 이 말은 잘 나오는 번호와 잘 나오지 않는 번호가 섞이면서 고득점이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럭키인생 추천수 항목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배합수입니다. 정배합수는 럭키인생 추천수 조합의 기본이죠. 여러 종류의 가능성 높은 항목을 선정하여 가점을 하고 합산한 값의 일정 범위 내에 포함된 번호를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저번 주 소개시켜드렸던 정배합수는 32개였습니다. 이 중 당첨번호는 4개이네요. 저번 주 짝꿍 제외수 검토해보겠습니다. 3개 중 2개가 제외되었습니다만 당첨번호 13번이 포함되어 있네요. 패턴 제외수 3개 중 3개 잘 제외되었네요. 수미 제외수는 없죠. 정배합수 1183회차 추천수입니다. 추천수는 34개입니다. 짝꿍수는 과거 당첨 결과를 기준으로 같이 자주 등장하는 번호들을 말합니다. 일종의 흐름 기반 예측입니다. 로또는 철저하게 무작위로 번호가 추첨되지만 그 안에서 어떤 흐름이나 패턴을 찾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의 경험적 통계와 직관이 합쳐진 결과가 바로 짝꿍수입니다. 럭키 인생에서는 가장 적게 나온 수를 짝꿍 제외수로 추천드리며 가장 많이 나온 수를 조합 역수 제외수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첨번호 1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궁 제외수 25번 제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역수 제외수는 없습니다. 정배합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항목별 추천번호에 짝꿍 제외 추천수, 패턴수 및 수미 예측수를 제외 적용하고 남은 번호를 랜덤하게 6개 추출한 자료입니다. 다음으로 변형배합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변형배합수는 정배합수의 짝꿍수를 적용하여 당첨번호 확률을 올린 방법입니다. 저번 주 추천 개수는 28개였습니다. 이 중 맞힌 숫자는 2개이네요. 성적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저번 주 추가 제외수 검토해 보겠습니다. 총 3개가 제외되었습니다만 13번이 포함되어 있네요. 변형 배합수 1183회차 추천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추천수는 31개입니다. 당첨번호 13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꿍 제외수는 없고 조합 역수 제외수 12번과 38번 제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배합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조합 순위수입니다. 조합 순위수는 정배합수의 추천수가 들쑥날쑥해 추천수 개수를 고정하고자 순위를 매겨 상위 28개를 선택한 번호입니다. 이 중 맞힌 숫자는 4개이네요. 저번 주 추가 제외수 검토해보면 총 4개가 제외되었습니다만 13번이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합 순위수 1183회차 추천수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추천수는 고정수 28개입니다. 전회차 당첨번호 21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꿍 제외수는 없고 조합 역수 제외수 3번, 6번, 28번 3개 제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수에 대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패턴 검토 결과 33번과 34번 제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기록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합 순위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조합 역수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합 역수는 패턴이 아닐 때 또는 오랫동안 나오지 않던 번호가 출현 시 당첨수가 증가합니다. 전회차 추천수는 고정수 23개였습니다. 이 중 맞힌 숫자는 3.5개이네요. 제외수 적용해보면 2개가 제외되었습니다. 조합 역수 1183회차 추천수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추천수는 23개입니다. 색상이 그룹화되어 있네요. 당첨번호 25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궁수 합계가 낮아 제 번호는 없습니다.
조합 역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고급 조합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급 조합수는 정배합수의 추천수를 줄이고 확률을 올리기 위해 짝궁수를 적용하여 산출한 방법입니다. 저번 주 추천 개수는 총 28개였습니다. 이 중 맞힌 숫자는 4개이네요. 패턴수 및 수미 예측수 제외 적용해보면 3개가 잘 제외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고급 조합수 1183회차 추천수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추천수는 29개입니다. 당첨번호 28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궁 제외수 5번, 8번, 9번, 조합 역수 제외수 6번과 7번 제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조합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패턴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패턴수는 정배합수와 관계없이 최근 35차에 당첨된 번호를 나열하여 다음에 나올 번호를 예측하는 겁니다. 저번 주 추천 개수는 29개였습니다. 이 중 맞힌 숫자는 4.5개이네요. 저번 주 추가 제외수 검토해 보겠습니다. 총 2개가 잘 제외되었네요. 이번에는 패턴수 1183회차 추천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추천수는 32개입니다. 당첨번호 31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궁 제외수 25번, 조합 역수 제외수 7번과 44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수의 재미로 보는 가상구매 코너입니다. 종합적으로 항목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고득점 나온 항목이 없네요. 한 개만 더 맞았더라면 고득점이 나올 뻔했는데 아쉽게도 고득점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최근에 안 나왔던 항목들 잘 유심히 살펴보시고 잘 분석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 자료 분석입니다. 여러분들의 분석에 도움이 되고자 만든 자료입니다. 다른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안내해 주세요. 기간별 미출연 번호입니다. 동행복권 공식 사이트 제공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5주간 안 나온 번호들입니다. 10주간 안 나온 번호, 15주간 안 나온 번호가 있는데요. 2번과 23번은 안 나온 번호이기 때문에 분석하실 때 꼭 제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간별 출연번호 순위입니다. 기간은 1100회부터 1182회까지인데 이 부분이 상위 구간입니다. 많이 나온 숫자이죠. 45개 중에 번호가 안 나온 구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용지 당첨 패턴입니다. 최근부터 15회차 자료를 만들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미 예측수는 처음과 끝에 시작 패턴을 분석하고자 만들었습니다. 저번 주에는 추천수가 없었죠. 오랜만에 하위 번호가 나왔습니다. 하위 번호 나온 이후에 나오는 숫자는 윗번호죠. 윗번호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회차 당첨번호 보너스 번호 22번에 대한 짝궁수 자료입니다. 짝궁 제외수 없고 조합 역수 제외수 없습니다. 럭키인생 여러분, 이번 주에도 행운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정확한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